주별로 invitation 개수가 아직 다 나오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렇죠. 아까 말씀드린 내용이죠. Onshore 491은 더 잘 받을 수 있는 주가 있을까요? 퀸즐랜드 같은 경우는 잘 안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서 궁금합니다. Onshore 같은 경우는 자기 기반이 있지 않나요? 공부를 한 기반이라든가 그런 기반이 있는 주에서 하시는 게 낫죠. 왜냐하면 졸업생 관련해서 베네핏이 있는 주도 많고요. 근데 그냥 들어왔다. 어느 주가 더 좋을 것인가? 이거는 개수 보고 그 다음에 경쟁자 보고 그 다음에 내가 경쟁자가 얼마나 많을 것인가, 그리고 내 occupation이 무엇인가, 내 occupation 어느 주에서 더 잘 주는가. 그래서 굉장히 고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띡 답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.
어차피 넣을 거라면 그냥 다 넣어보고. <laughs>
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옮겨가는 걸까지 생각을 하시고 계실 거니까.
옮겨가는 것까지.
예. 그러니까
네. 그럼 뭐 답은 뭐, 네.
많이 주는 주, 경쟁 적은 주. 예.
경쟁이 적은 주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
남들도 다 가고 싶어 하는 데는 경쟁이 세겠죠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generic하게 비추한다면 NSW를 비추하는 게 맞을까요?
NSW랑 빅토리아는 아무래도 경쟁이 조금 치열하겠죠. 퀸즐랜드는 지난 2년 동안 애초에 쿼터를 적게 받아왔으니까 이번에도 또 삽질을 할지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, SA, 뭐 WA 여전히 많이 받을지 관전 포인트, 타스메니아, 노던 테리토리 어떻게 될지 뭐 좀 봐야 될 것이고, ACT는 전통적으로 뭐 기본은 늘 했으니까.
ACT. 예, ACT는 ACT에서 오래 산 분이 더 유리합니다.
네,
ACT 매트릭스 때문에, 이것 때문에 ACT로 이사를 간다.
그죠.
이거는 좀 무리예요.
네.
ACT에서 살아오셨고 공부를 하셨고 한 분이 훨씬 유리합니다.